짜잔! 안녕하세요. 짱해입니다. 오늘은 하늘이 너무 예뻐요. 음, 오늘은 모해와 짱해가 전에 한번 실패를 했던 영종도에 배 타고 들어가기. 오늘 성공합니다. 오늘 영종도 완전 정복! 영종도의 모든 것을 저희와 함께 같이 라이딩하면서 구경하세요. 출발!
출발!
월미도 선착장을 향해 신나게 달려갑니다. 바다와 젊음, 낭만이 넘치는 곳.
어따.
디스코 빵빵!
<laughs>
<laughs>
어? 제끼고 그냥 저거 탈까? 이게 줄이 어딘지 봐야 돼. 이게 줄인 것 같아.
여기 이게 줄인 것 같아.
어.
다행히 출발 십오 분 전에 도착했어요.
짱에 내리세요. 줄 서서 기다리면서 짱해가 표 끊으러 갔습니다. 요금이 이렇습니다. 하루 그 영종대교나 인천대교 건널 때 통행료 생각하면 이 뱃삭이 그렇게 많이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치?
음, 맞아.
음.
어.
드디어 들어갑니다.
와, 이 배를 이제 드디어 타는군.
드디어 타고 갑니다. Yes,
<laughs>
yes. 저기로 들어가서 유턴해서 나,
아, 그러구나. 일로 다시 세우는구나.
어, 어, 나가기 쉽게.
음. 아유, 예습도 잘해요.
아,
모범생이야.
<clears throat> 요 앞에 빠지기.
야.
이제 저희 월미도를 떠나서 영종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분 정도만 가면 영종도에 도착하네요.
구읍 배터로 어,
배터. 음. 영종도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드디어 영종도를 제피로스로 달립니다.
이야!
영종도도 식후경, 을왕리로 밥부터 먹으러 갑니다.
아유, 도로 마음에 들어.
<laughs> 합격이야.
아유, 예. 그죠?
어. 여기 아니야? 이러고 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자유의 느낌 그대로의 풍경입니다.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프리덤.
프리덤. 어, 이게 선녀풍이구나.
아, 이거야?
뭔데?
어머, 안 하는데?
아, 여기 있다.
추억 속에 일 호점이 닫아서 이 호점으로 왔어요. 선녀풍의 대표 메뉴 물회를 시켰습니다.
아, 비주얼이 뭐 끝내줍니다. 야, 장난 아닌데? 아,
자신 있습니까?
예,
다 먹을 자신 있습니까?
있습니다.
위대하신 모해님의 젓가락 부러지겠는데?
뭐,
<laughs>
어, 젓가락 부러지겠어. 막 휘어져.
쇠로 줘야 되는데, 쇠로.
야, 젓가락 휘어져, 휘어져.
정갈하고 맛있고 양까지 많아요.
음, 맛있다.
너무너무 맛있게 먹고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향합니다. 오늘은 해수욕장보다는 그 옆 문화탐방로에 가볼 거예요. 해수욕장 왼쪽 끝으로 가서 주차를 하고 을왕리 해수욕장에서 선녀바위 해수욕장으로 이어지는 문화탐방로로 향합니다.
우리 들어갔다가 빨리 나와야 되겠다. 만조 시각이 얼마 안 남았어.
만조가 되면 우리 못 나와. <laughs>
꽤 운치 있는 길이지만 만조가 가까워져서 벌써 물에 잠기기 시작했어요.
여기에 살짝 걸어갔다 오면 안 되나? 어, 가서 사진만 살짝 찍고. 응?
그러면 잠길려나?
잠기진 않진 않을까? 어? 살짝 갔다 와볼까 한번?
지금 살짝 시작했어,
어, 빨리, 빨리 갔다 와봐.
무조건 용감하게 들어가 봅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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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못하면 못 빠져나와.
물이 첨벙첨벙 거려서.
음, 어, 아, 지금 이제 만조 때라.
<laughs> 응, 빨리 가야 돼.
야,
여기가 가운데가 생각보다 깊다.
짱에는 벗어.
응?
짱에는 벗어. 나는 그냥 갈게.
나 벗고 어떡하라고.
아, 그럼 그냥, 그냥 가자, 우리.
불어난 물을 용케 건너왔어요. 모해는 그 와중에 고독한 라이더 놀이를 하네요. 을왕리 해수욕장을 나와 무의도로 향합니다. 무의도로 가려면 잠진도를 먼저 거쳐야 하는데요. 만조때라 그런지 잠진도길이 참 예쁘네요.
When you choose to take the road, brother, please let the wind into your soul start to
로타리를 돌아서 무의대교로 올라갑니다.
Together we'll be free. It's not just you and me.
무의대교 위에서 내려다보는 바다 풍경이 기가 막히네요.
When you choose to take the wings, imagine all the worlds becoming real.
Together we'll be free.
무의도에 들어섰어요.
It's not just you
바다 풍경이 너무 예뻐서 저절로 천천히 달리게 되네요. 한가한 어촌 풍경이 너무 좋죠? 하나개 해수욕장으로 왔어요. 멋진 해상 둘레길을 걸어봅니다.
아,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가 서해안입니까? 와, 완전 여긴 남해 같아요.
아, 어,
어우, 어쩜 이렇게 멋있어. 오늘 또 물때가 너무 기가 막힌 거죠. 와, 진짜 망망대해에 나만 이렇게 탁 솟아있는 느낌.
우와.
<laughs> 모해 씨는 어떻습니까?
<laughs> 아, 기가 막힙니다, 여기.
기가 막히죠? 여기 바위도 엄청 멋있고.
네, 최고입니다.
네. 어촌마을 편의점에서 잠깐 목을 축이고 갑니다. 허름한 벤치에 앉아 나눠 마시는 커피 한 잔이지만 어떤 럭셔리한 카페보다 큰 만족감을 주네요.
어우, 좋아.
아우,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자녀가 딱이다. 아, 역시 자녀는 느끼한 거 딱이야.
아.
다시 무의대교를 건너 영종도로 들어갑니다.
<laughs> 비행기 날아라.
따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마지막 목적지는 예단포 둘레길이에요.
우와.
음, 예단포항인데 여기서 저쪽으로 둘레길이 있을 것 같아. 저 안쪽으로.
음.
음, 여기, 어, 일로에서 올라가나? 아니, 아니, 어디로? 여기, 어, 이 등대에서 요렇게 오면은 미단시티 공원 산책로 팻말을 보고 데크 계단을 올라가면 됩니다. 따라가면 예단포 둘레길로 우리 많이 안 걸을 거야. 아, 좀 걸어야 되네요. 별로 안 걷는 줄 알았는데. 아, 여기 풍경이 이제, 어, 이야, 아, 여기를 싹 넘어오면서 이 풍경이,
어, 너무, 어, 여기, 여기가 진짜 제주도 같다.
아, 그러네. 그래서 제주도 얘기가 나왔구나.
여기 나중에 이거 오다가
그러게. 와, 이쁘다. 그러게. 야, 이쁘네. 이뻐. 이 길이, 길이 이뻐. 이뻐.
어, 역시 이렇게 가이드가, 가이드 참 중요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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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무 가이드가, 야, 이뻐. 아, 지금 너무 예쁜 산책길 같습니다. 아,
제주도 같아요, 진짜.
제주도 같죠?
예.
아,
아, 정말 분위기 너무 아기자기 예쁜 길이네.
음, 우리 저 정자에서 돌립시다요.
생각했던 것보다 바다 풍경이 참 예쁜 산책길이에요. 신도, 시도가 보이고 저 멀리엔 강화도까지 보이는 것 같아요.
You bring a beginning. You start a heart that's gone to life and jump the
해변의 여인.
해변의 여인, 야이야이야이야.
<laughs> 예. 멋지다. 야, 저기 덩그러니 떠 있는 배를 보시오. 아. 지금 짱이가 표를 끊고 있습니다. 월미도 가는 표를 끊고 있어요.
낙배입니다.
응?
낙배.
먹배입니다. 짱이가 표를 끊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는 노란색, 지금은 하늘색.
음, 수고했어요.
음.
갈매기들도 우리 흥해 부부를 배웅하러 나온 것 같아요.
마지막 배를 타고 예, 영종도를 나갑니다요.
예.
아, 우리를 위해서 일사불란하게 지금 도열해 있는 것 같아. 어, 야.
구름 때문에 노을이 조금 아쉽지만 저 멀리 인천대교까지 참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뚜!